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현대사에서 개헌입니다. 개헌이 뭐예요, 여러분? 헌법을 바꾼 거죠. 그 헌법을 바꾼 이 역사 정리를 통해서 한번 현대사를 요약적으로 제시해볼까 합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1948년 5월 10일 날 50 총선거가 일어납니다. 여기는 여러분 총선거, 즉 국회의원들 뽑은 거예요. 대통령 뽑은 거 아닙니다. 국회의원 뽑은 거고, 이 국회의원들이 이제 헌법을 만드는데요. 이게 바로 처음 헌법이라서 제헌헌법. 7월 17일. 옛날에는 제헌절이 있어가지고 공휴일이었는데 이제는 제헌절이 공휴일이 아니죠. 그리고 이제 1948년 8월 15일 그 대한민국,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만들어집니다. 대통령은 이승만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1950년에 6.25 전쟁이 발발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자, 6.25 전쟁 때 이승만하고 이제 그 국회의원들은 부산으로 피난 갔잖아요. 이 부산에 있었을 때, 즉 부산 국회에서 개헌을 한 겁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1차 개헌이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발췌개헌이라는 말도 해요. 발췌개헌? 발췌가 뭐지? 자, 우리가 흔히 뭐 이렇게 레포트 쓸 때나 과제 쓸 때 아니면 뭐 그러니까 숙제할 때 어디 어디를 발췌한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좀 그러니까 스크랩한다? 짜깁기 한다. 그대로 막 갖다가 빼와서 그대로 붙여 쓴다. 발췌한다. 이게 바로 발췌개헌입니다. 이거는요, 대통령 직선제입니다. 그럼 그 전까지는 대통령 간선제, 즉 국회의원들이 뽑았다는 거예요. 이 대통령 직선제로 바꾸고 나서 이제 이승만을 국민들이 직선, 즉 직접 투표해서 뽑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2차 개헌이 있는데요. 이 2차 개헌은 그 유명한 4452. 자, 그러니까 반올림 해가지고 이제 계산한다. 이 4452. 이거는 이제 6.25 전쟁 당연히 끝나고인 1954년도예요. 자, 이거는 보세요. 초대 대통령. 초대 대통령이 누구예요? 이승만이잖아요. 이승만 중임 제한 X. 즉 계속 할 수 있다. 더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3.15 부정선거가 일어나면서 자, 1960년에 4.19 혁명이 일어나면서 이승만이 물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아, 이 헌법도 다 잘못했다. 이승만 다 독재하려고 한 거 아니야? 그래서 3차 개헌. 자, 허정이라는 인물의 가도 내각이 들어서면서 의원 내각제. 지금 대통령 중심제 말고 의원 내각제로 하자. 그리고 양원제. 양원제는 뭐예요? 뭐 상의원, 하의원 이렇게. 그러니까 단원제는 그냥 지금 국회는 하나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거 보면요, 상의원 있고 하의원 있잖아요. 그쵸? 이런 것처럼 양원제로 하자 이거예요.
하지만 바로 1년 후에 바로 1961년 5월 16일 5.16 군사정변이 일어나면서 박정희, 군부가 박정희가 이제 권력을 잡게 되고 5차 개헌을 하게 됩니다. 4차 개헌은 여러분 이 사이에 있는데 중요하지 않아서 뺄게요. 그 다음 5차 개헌은 대통령 중심제로 바꾼 거예요. 의원 내각제였잖아요. 근데 이제 이 5차 개헌에서 의원 내각제 버려. 다시 대통령 뽑아. 대통령 중심제로 바꾸고 그리고 양원제도 단원제로 바꾸자. 그리고 이제 6차 개헌은 대통령 3회 연임 가능. 이때부터 이제 박정희의 그 독재 정치를 하려는 그 물밑 작업이 시작된 거죠. 그리고 나서 1972년에 자, 7차 개헌이 합니다. 7차 개헌. 이 7차 개헌, 7, 행운의 숫자 7. 하지만 나쁜 의미의 바로 그 유명한 유신헌법인 거죠. 통일주체국민회의라는 곳에서 자, 직선제의 어떤 대통령을 간선제, 즉 간접으로 뽑자. 그리고 대통령은 임기 6년으로 하고 중임 제한 없어. 즉 뭐예요? 계속 할 수 있게. 완전 진짜 독재죠. 독재 중에 독재. 하지만 이제 박정희 시대가 끝나고 아, 이제 끝났다. 이제 민주주의가 찾아오나 했지만 12.12 사태가 벌어지면서 신군부 전두환이 집권하게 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광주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이 발생하게 되죠. 하지만 이제 이것도 전두환이 폭압적으로 진압을 하죠. 그리고 8차 개헌에서 개헌을 또 하는데 이제 여기서 전두환이 대통령 7년 단임제, 즉 7년 하고 끝. 그리고 간선제를 통해서 자, 간선제 그대로 유지를 해가지고 자기 전두환 대통령, 나 대통령 할 거야. 대통령 자기가 되게끔 만들고, 그리고 나 7년만 할게. 이거예요. 하지만 이제 전두환은 물러나라, 폭정 그만해라 해서 6월 항쟁이 벌어지게 되죠. 그리고 이제 그 결과로 얻은 것이 바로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현재 살고 있는 2020년까지도 지속되고 있는 바로 9차 개헌헌법. 대통령 직선제를 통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대통령을 직접 뽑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5년 단임제. 자, 이때가 노태우거든요, 여러분. 노태우 때부터 여러분 대통령 국민들이 직접 선거하고요. 그리고 5년 단임제. 그래서 노태우가 5년만 하고 그 다음 대통령 된 사람이 누구예요? 김영삼. 그 다음이 김대중, 노무현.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대통령별로 여러분 다시 한번 빠르게 정리하자면 4.19 혁명 전까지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이고요. 그리고 3차 개헌은 자, 의원 내각제라서 대통령이 없어요. 하지만 이제 5.16 군사정변 이후에 이제 박정희가 대통령 되면서 5차, 6차, 7차를 통해서 점점 이제 7차에서 정점을 찍었죠. 독재를. 그리고 12.12 사태, 5.18 광주 민주화 이후에 전두환이 8차 개헌을 통해서 여기서 해먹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민주운동인 6월 항쟁 통해서 자, 노태우가 대통령이 되는 바로 9차 개헌. 이 9차 개헌이 지금 우리 헌법입니다. 대통령 직선제, 5년 단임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제가 이렇게 좀 가로이기도 하고, 예, 높이가 부족해가지고 좀 어떻게 보면 좀 지저분해 보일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한번 다시 한번 이번에 뭐랄까 세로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한번 자기 나름 스스로 정리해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